열다섯 평 소형주택 건축 사례 마지막 사 편으로 시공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 땅은, 어, 대지가 아니었기 때문에, 어, 형질 변경하고 토목을 조성하는 데 비용이 들어갔고요. 어, 애초에 여섯 평 농막으로 시작해서 점점 커져서 열다섯 평 주택이 되는 바람에 설계비 등 인허가에 필요한 경비가 구백오십만 원 추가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역시 토지 조성을 위해서 덤프트럭으로 성토를 하고 하수도를 매립하고 수도와 전기를 끌어들이는 데만 팔백만 원 가량이 들었습니다. 건축 자재비는 약 삼천구백만 원이 들어갔고요. 정원을 꾸미는데, 특히 잔디를 심는데 이백만 원이 들어갔습니다. 그 외에 정원의 시설은, 어, 저희 집에 있는 것으로 충당을 해서 경비가 거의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인건비는 타일 시공에 일당이 사십만 원, 도배 이십오만 원, 어, 하루하루 불러서는 날일 일꾼 일당이 십사만 원에서 십육만 원. 그런데 인부들마다 점심과 간식비를 포함하면 약 삼만 원 정도의 비용이 추가되었습니다. 어, 전체 환산해 볼 때 약 천삼백만 원의 인건비가 들어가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어, 이것을 그 업체에 맡긴다면 이천만 원 이상의 인건비가 들어가겠지만, 잔일은 제가 직접, 어, 봉사를 하고 인부 관리라든지, 어, 물건을 사나르고 하는 것을 직접, 어, 했기 때문에 인건비가 그렇게 많이 들지 않았습니다.
네, 인건비 및 잡자재 관리는 제가 그 선에서 모두 맡아서 처리해 드렸습니다. 어, 이 공사 설계도와 구조 모형 만들기부터 출발을 해서 인허가 과정, 공사 과정, 준공까지 모두 컨설팅을 해드려서 이번 공사가 마무리될 수 있었습니다. 어, 모쪼록 두 분 퇴임하신 이후에도 어, 자연과 함께 행복한 삶을 사신다면 그동안 여름 내 흘린 땀이 보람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시리즈 네 편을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 밖에 궁금한 점이 있으면 답글 올려주시면 성실하게 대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건축 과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